2022년도 치매극복 수기공모전 최우수상 수상작 꽃의 노래 정규호. 내가 그곳을 찾아간 것은 늦여름 무더위가 발끝을 지나던 9월이었어요. 9월이 오는 소리 다시 들으면 꽃잎이 피는 소리, 꽃잎이 지는 소리, 가로수의 나뭇잎은 무성해도 우리들 사랑의 낙엽은 지고. 패티킴의 노래를 흥얼거리며 기세 좋게 그곳에 당도했는데 난 그만 또 한 번 멈칫합니다. 들어갈까? 말까? 그냥 돌아서 보려? 에이, 모르겠다. 짧은 망설임이 오갔지만 깊이 들이킨 심호흡은 가슴으로 내려가고 어느새 난 원장님과 마주 앉고 있었답니다. 한번 해보시겠어요? 생각보다 힘드실 텐데. 그럼 다음 주 지나고 새 달이 시작되면 실습 한번 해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그곳은 나와의 인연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길 따라 노란 은행나무가 늘어서 있는 하얀 2층 집. 햇살이 어둠을 걷어내고 학교 가는 꼬마들의 제잘거림이 요란할 무렵이면 모두가 각자의 어깨에 과거라는 가방을 메고 어르신들이 하나둘씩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주간보호센터. 다시 말하면 낮 시간 동안 어르신들을 맡아 보살펴드리는 곳이지요. 어린이들이 다니는 곳을 유치원이라면 여긴 그 반대로 노치원이라고 하면 맞는 말인지 모르겠어요. 아침 송영차가 부산스러움을 싣고 도착합니다. 아니 어르신, 오랜만이네요. 왜 그렇게 안 나오셨어요? 어르신, 파마하셨네? 이쁘다요. 으이구, 그러니까 앉아서 신벗으시라니까. 그러다 넘어져요. 여기요 선생님, 어르신 화장실부터 모셔주세요. 한꺼번에 쏟아지는 어르신들과의 북새통이 한바탕 끝이 나면 우리들은 저마다 어르신께서 메고 온 보이지 않는 가방들을 내려놓고 하나씩 풀어보기 시작합니다. 그 가방엔 언제나 진기하고 때론 고단한 사연들로 넘쳐나지요. 꼼꼼하게 싸놓은 손주 자랑에 헐렁한 며느리 흉에 6.25 전쟁 피난 얘기며 섭섭한 자식 얘기, 보릿고개의 눈물, 흐뭇한 팔순잔치 얘기까지 줄줄이 소중한 것들을 끄집어내어 말리고 다듬고 때론 기워서 다시 그들만의 가방에 차곡차곡 넣어주는 일이 우리들의 임무 중 하나이기도 하지요.
왜 그런 얘기 있잖아요. 어디서 들은 얘긴데 먼 나라 속담에 노인 한 사람이 죽으면 도서관 하나가 불타는 것과 같다고요. 이처럼 졸묘한 비유가 또 있을까요? 이 말은 단순히 노인이 공경의 대상을 넘어서 노인이 가진 경험과 지식이 얼마나 가치 있는 것인가를 말해주는 것이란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비록 불타 없어진 건 아니지만 조금은 허물어진 그 도서관에 각자의 가방을 메고 그 길을 따라가 봅니다. 그럼 누구의 손을 잡고 어느 도서관으로 들어가 볼까요? <laughs> 네, 그렇군요. 내가 처음 오던 날, 어르신들과 한 분 한 분 눈을 맞추며 인사하는 날이었지요. 유독 내 눈이 멈춰버리던 어르신 한 분. 아직 추위도 오지 않았는데 노란색 털모자를 푹 뒤집어 쓰고 소파 한 구석에 새끼 고양이처럼 쪼그리고 앉아 졸고 계셨지요. 그 다음 날도 또 그 다음 날도 모두가 아침 체조로 하루를 여는 시간임에도 꼼짝도 안 하시고 웅크리고 계시길래 어르신, 주무시지 말고 저기 가서 같이 체조해봐요. 처음이라 뭣도 모르고 바짝 얼굴을 들이민 채 말을 건네는 순간 아이쿠, 피할 사이도 없이 그 작은 주먹이 얼굴을 강타한 건 순식간이었답니다. 그때 다른 선생님이 달려오고 나서야 황당함은 멎었지만 알아들을 수 없는 어르신의 욕설은 계속되었지요. 어르신, 이렇게 선생님들을 자꾸 때리고 활키면 어떡해요? 네? 선생님들의 작은 질책이 한동안 이어졌지만 난동은 막무가내입니다. 아하, 이래서 모든 사람들이 가까이 가길 꺼리고 물러서는구나. 파킨슨 병으로 한시도 멈추지 못하고 자동차 조수석에 얹혀있는 흔들린 목각 인형처럼 하루 종일 쉴 틈 없이 온몸을 좌우로 흔들어대는 새끼 고양이 친구 같던 우리 어르신. 어르신의 모자를 벗겨보고서야 털모자의 의미를 알 수 있었지요. 세상에나, 머리칼을 빡빡 밀어버리셨구나. 어르신은 아드님과 둘이 살고 계셨는데 샤워실이 있어도 목욕은커녕 머리 감기조차 하루 들지 않아서 센터에서도 온갖 기교를 다 부려야만 성공하는 일이 다반사라서 이해가 빨랐을까요? 아무튼 그 누구도 자신의 우란의 근접을 허용하지 않는 어르신을 그날부터 난 진심을 버무려 따스히 안아보기로 마음을 고쳐먹기로 다짐했지요.
시간이 흘렀어요. 어느 날 날 손짓으로 부르길래 다가섰더니 주머니에서 뭘 주섬주섬 꺼내는데 꾀재재한 빨간 천지갑이 들려있지 뭡니까? 지갑을 여는 겁니다. 그 속엔 10,000원짜리 한두 장, 500원짜리 서너 개, 100원짜리 동전으로 묵직하게 채워져 있더라고요. <laughs> 피식 웃음이 나오려는 찰나 내 손을 끌어당기더니 동전을 한 줌 쥐어주시며 함박꽃처럼 소리 없이 웃으시더군요. 뚜렷이 못한 발음은 분명 날더러 담배 사피우라는 말씀이었답니다. 안 된다고 다시 드려도 막무가내였는데 그 뒤로도 서너 번 그런 일이 더 있었고 그 후 우리는 서로 신뢰감이 쌓여간다는 걸 느끼며 지냈지요. 다른 사람들은 우릴 보고 농담을 해요. 노란 모자 어르신은 남자만 보면 좋아한다고요. <laughs> 그렇지 않아요, 분명. 치매에 걸리면 그 순간부터 우리는 그 사람의 인지와 대화 능력이 상실되는 걸로 간주하는데 절대 그건 아니랍니다. 근데 어르신이 요즘 나를 보면 어떻냐고요? 눈이 마주칠 때마다 팔이 아플 만큼 흔들어 대고요. 아침에 모시러 가면 텅 빈 베란다에 쭈그리고 앉아 어서 오라고 안달이시지요. 그 모습 오래오래 보아야 할 텐데 말입니다. 그냥 새로 핀 꽃잎에 눈길을 줄 뿐입니다. 어르신, 진심은 그 어떤 바위도 깨뜨릴 수 있다는 걸 가르쳐 주셔서 많이 감사하고 기쁘답니다. 그렇게 고마운 하루가 또 지나갑니다. 자, 모두 여기 보세요, 어르신들. 커튼 좀 올려볼게요. 유난히 볕이 좋은 날, 선생님의 목소리가 따스합니다. 바다에 배가 떠있는 그림이지요. 산도 있고 꽃도 예쁘게 피어있고 나비도 보이지요. 오늘은 예쁘게 색칠 공부를 할 겁니다. 모두 예쁘게 칠해보세요. 사각사각, 쓱쓱쓱. 모두가 한낮의 분꽃잎처럼 입술을 오므리고 열심히 나비를 날리고 있는데, 꽃을 피우고 있는데 갈매기 어르신만 졸고 계십니다. 갈매기 어르신은 제가 혼자 부르는 어르신 이름이지요. 80을 넘어가신 어르신은 7평 크기의 작은 체구이지만 뽀얗고 통통한 얼굴은 영락없는 이쁜이에요. 처음 오시던 날 뽀얀 얼굴에 짙은 아이펜슬로 그린 갈매기 눈썹은 모든 여선생님들이 귀엽다고 난리가 났거든요. 왜냐면 그려진 갈매기의 날개짓이 너무 힘차달까? 아무튼 끝부분이 요란하게 올라간 날개짓은 아침마다 우리에게 즐거움을 안겨주곤 했답니다.
졸고 계신 어르신께 살며시 다가가 바닷새 크레파스를 지어줍니다. 바닷물이 채워지지 않는군요. 이번엔 분홍색을 지어줍니다. 꽃도 피지 않습니다. 어르신, 색칠해보세요. 이렇게, 이렇게요. 미동도 없고 목소리만 어깨 너머로 미끄러져 나갑니다. 어머님은 몇 해 전까지만 해도 음식도 잘하시고 깔끔하고 손끝이 매우 여문 분이셨어요. 남 보는데 화장실 가는 것도 꺼리시는 단아하고 우아한 분이셨는데 며느님의 말씀이지요. 하지만 어르신의 그림엔 왜 꽃이 피지 않는 걸까요? 16 단발머리 할머니의 나비들은 어디로 갔을까요? 크로바 하얗게 피는 시골에 사셨다는데 남풍 부는 5월이면 꽃구름 일렁이는 자운영의 꽃물결을 분명 기억하고 있으련만 누가 가져갔을까요? 그 숱한 나비떼들을. 어르신, 오늘은 내가 대신 바닷물을 채워드릴게요. 꽃도 피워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다시 피어나는 갈매기 어르신의 꽃잎 위로 비치던 햇살이 조금씩 이동하면 향기는 어느새 마당으로 쏟아집니다. 선생님, 선생님! 다급히 부르는 소리에 고개를 돌리니 여선생님이 가리키는 곳은 남자 화장실입니다. 급히 달려가 보니 아불싸! 남자 화장실 소변기에 한 무더기 보이는 노란 물체라니. 도대체 누가 이랬나요? 엥? 눈 질끔 감고 처리하며 돌아서려는데 뒤에서 누가 불러 돌아보니 형님이시네요. 냅다 내 품에 안기면서 흐느끼기 시작합니다. 형님, 나 좀 잘 봐주이소, 형님. 아, 네네. 아, 걱정 마이소. 안심은 시켜드렸지만 어르신의 마른 흐느낌은 내 마음이 울컥하고 맙니다. 아, 걱정 마이소, 형님. 내가 형님 제일 좋아하거든요. 아시겠지요? 자, 어서 양치하세요. 네, 형님. 알겠습니다. 그제서야 얼굴에 미소가 번지며 준비해둔 칫솔로 양치를 시작합니다. 형님 어르신은 나이 어린 제게도 형님이라 부르셔서 제가 어르신 대신 붙여서 부르는 이름입니다. 형님 어르신은 그야말로 예쁜 치매 대표 자격이십니다. 아무에게나 고개 숙여 인사하고 도와주고 다툼이나 시비도 전혀 없으신 양반이세요. 저녁에 모셔드릴 때면 마중 나온 부인에게 누님이라고 부르며 깍듯이 인사를 하고 저에게 차비를 주라고 채근하기도 하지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손자들 책가방 챙겨 등교시키는 자상하고 멋진 할아버지였다고 부인께서 많이 아쉬워하며 들려주는 이야기입니다. 네, 그래요. 치매에 걸리지 않았으면 더 좋았겠지만 치매에 걸렸다고 결코 불행한 삶을 사는 건 절대 아니랍니다. 치매에 움츠려들지 말고 용기 있게 치매와 손을 잡고 갑시다. 치매가 왔다고 끝은 아니니까 말이죠. 우린 서로 치매와 다정하게 악수하고 싶단 말입니다. 치매와 싸우지 않고 인정하고 받아들이길 약속해줘요. 근데 저쪽이 왜 그리 소란스럽죠? 으이구, 현풍 어르신과 선생님들 간에 작은 실랑이가 벌어졌군요. 또 크레파스며 컵이며 가위랑 모두 집에서 가져온 거라며 속바지 속에 감추고 있는 모양입니다. 위험하게 쓰리. 아, 와이카노, 이년들이 미쳤나. 내가 와 도둑년이고. 오늘 아침에 내가 집에서 가져왔다 와. 욕설을 해대며 흥분이 벌겋게 하늘을 찌릅니다. 원장님이 중재에 나서도 아나무인이네요. 덤으로 남의 목도리까지 가슴에 안고 앙탈을 부립니다. 심지어는 휠체어도 자기 거라고 불편하신 어르신을 끌어내려 다치는 불상사가 생기곤 하기도 하지요. 이럴 땐 방법이 없어요. 거짓으로 하는 전화가 약이랍니다. 그런데 거짓 전화라고 통화음 없이 혼자 하는 자작극은 절대 금물입니다. 다 아십니다. 상대가 여자 목소리여도 안 됩니다. 만약에 그랬다간 역으로 큰 코 다칩니다. 믿지 않거든요. 반드시 남자 선생님과 짜고 쇼를 해야 합니다. 여보세요? 거기 파출소지요? 다 들리게 스피커폰으로 해야 효과 만점 철칙입니다. 여기 남의 물건 훔쳐가는 사람이 있으니 빨리 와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지금 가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나면 일단락이 끝이 나고 대개는 해결되는데 가끔은 경찰이 오면 그때 준다고 떼를 쓸 땐 많이 난감하기도 하답니다. 책상 위나 곁에 둔 자동차 키를 슬쩍 주머니에 넣는 바람에 난리가 난 적이 한두 번이 아니고 핸드폰이나 귀중품은 항상 조심하곤 하지만 그런 해프닝 말고는 인자하고 너그러운 성품에 옛일은 봄눈 녹듯 그렇게 사라지고 말지요.
현풍 어르신껜 봄꽃 같은 예지라는 이름의 예쁜 막내딸이 있거든요. 그 향기에 묻혀 치매는 잘 보이지 않더라고요. 누구나 그렇겠지만 세상에 둘도 없이 애교 많고 명랑하셨던 우리 엄마. 그렇게 살갑던 엄마의 꺼져가는 기억을 보며 눈물을 글썽이던 막내딸. 예지씨, 너무 걱정 마세요. 치매는 걱정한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니까요. 잘 아시잖아요. 혼자 하려고 애쓰지 마셔요. 저 선생님, 나 좀 봐요. 옆구리를 건드리기에 쳐다보니 일본 할머니네요. <laughs> 왜 그러세요, 어르신? 아, 날 좀 저 시장 미장원 앞에 좀 데려다 줘요. 친구가 자꾸 날 부르는데 지금 나가봐야겠어요. 하도 애원하시길래 원장님 허락하에 시장통 미장원 앞으로 모시고 갑니다. 어르신, 어서 내려 친구분 찾아보세요. 일본 어르신은 차에 내려 몇 번을 두리번거리시다가 이내 차로 되돌아오십니다. 겨우 다독여 차에 태우니 눈물이 그렁그렁 맺힙니다. 일본 어르신은 고향이 부모님은 청도지만 본인은 일본이에요. 19살 해방돼서 부모님 고향으로 오게 됐는데 친구들이 죄다 일본에 있다고 회상하곤 하십니다. 물론 사랑하는 사람도 있었겠지요. 오늘은 또 머나먼 고향에서 친구가 찾아왔나 봐요. 그 먼 데서 짙은 기억이 일본 어르신을 찾아와 불러내는 겁니다. 그 후로도 종종 일본 어르신은 그 친구가 부른다며 데려가 주기를 간청했지요. 이처럼 어르신들을 찾아오는 불청객. 환청에서나마 잠시라도 행복하다면 환청이 아니라 그 이상이라도 어떻겠어요? 어르신들, 비록 닿을 수 없는 아득한 기억일지라도 그게 행복이라면 그 끝을 잡고 언제든 잠시라도 떠나보셔요. 꼭요. 아시겠지요? 근데 지금 몇 시지? 벌써 가시려나? 외출해서 돌아오니 알랭들롱 아저씨가 밖에 나와 계십니다. 알랭들롱 어르신은 내가 부르는 별명인데 너무 잘생겨서 붙인 거랍니다. 60대 중반이신데 모든 게 너무 아까운 분이십니다만 왼종일 한시도 가만히 계시지 못하고 배회를 하시는데 공교롭게 못된 쌍욕을 계속 내뱉고 다니니까 곁에 있길 모두 꺼려 하시는 겁니다. 나이 드신 어르신들께는 이만저만 민폐가 아니지요.
어느 날이었지요. 집사람 대신 따님께서 마중을 나오셨는데 차에서 내리는 아빠를 그렇게 사랑스럽게 포옹하는 걸 처음 보았답니다. 둘이서 팔짱을 끼고 걸어가는 뒷모습에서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찾게 해줘 가슴이 먹먹해오는 감동을 처음으로 느껴보는 순간이었지요. 아무리 남들한텐 비난의 대상일지언정 그래 맞아, 저게 바로 가족이야. 온갖 감탄사가 마구마구 터져 나왔습니다. 모두가 싫어해도 내 아빠는 그 무엇보다 소중했던 거예요. 우리는 언젠가는 누군가의 돌봄을 받는 시간이 오고야 말겠지요. 그 시간이 멀든 가깝든 초고령 사회는 어쩜 100세가 축복이 아니라 오히려 저주로 다가올지도 모르죠. 그것은 아마 육신의 고통과 혹은 고독이 치매를 데리고 올 수도 있으니까 말이죠. 나는 잠시나마 많은 어르신과 위의 세 가지 사실들을 향유하고 가까이서 고스란히 보아왔기에 때론 늙음이 두렵기도 하지만 오히려 덜 두렵기 위해 미래를 돌보고 있는 중이라고 억지 위안도 해봅니다. 좋든 싫든 원하든 원치 않든 길어지는 고령사회의 문턱에서 이미 맛본 돌봄의 숭고한 깨우침을 조금이나마 감사하다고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요? 치매는 결코 행복해질 수는 없는 건가요? 비록 나이를 잊고 계절을 잊고 이름을 잊어가도 어르신들에겐 웃음만은 잊지 않더라고요. 하루하루 꺼져가는 기억이지만 분명히 내가 알고 있는 한 가지가 있는데 그건 내가 살아있음을 감지하고 있다는 것. 아직 내가 살아있음을 확인하는 것이었습니다. 치매 환자를 대할 때 먼저 병보다 사람을 봐야 한다고들 합니다. 사람을 먼저 생각하고 치매를 본다면 두려울 것이 없답니다. 우리가 힘들어하는 것은 치매와 싸우기 때문이라고 들은 적이 있어요. 치매와 싸우느라 사람을 잊은 적이 없냐고 물어봐요. 돌보는 내가 행복해야 치매 환자도 행복해집니다. 돌보는 이의 마음이 곧 치매 환자의 마음이기 때문이겠지요? 어르신들이 돌아간 센터에도 적막이 찾아옵니다. 낮에 만들어 걸어둔 토끼들의 눈망울이 커집니다. 어르신들, 안녕히 주무시고 내일도 새들처럼 즐겁게 다시 만나는 겁니다.